이쪽으로 하나 놔드리면 되겠죠?
네. 잔디밭이 넓게 깔려져 있고,
제가 지금 제주도를 가고 있는데요. 지금 세종시에서 출발해서 청주공항까지 가서 청주공항에서 비행기를 탈 거예요.
여기는 제사 주차장인데요. 어, 청주공항에는 제일 주차장, 이 주차장, 삼, 사 주차장이 있는데 제일 주차장과 제이 주차장은 그 항공기를 탑승할 수 있는 곳에서 가까이 있는데 삼 주차장과 사 주차장은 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행객들이 많아서 어, 일 주차장, 이 주차장, 삼 주차장까지는 벌써 만차라서 저희는 사 주차장에 대고 지금 탑승을 할 수 있는, 비행기 탑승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연휴라서 그런지 여행객들이 많은가 봐요. 이런 점 참조하셔가지고 어, 시간적인 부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어요. 비행기에 탔어요. 저희가 탑거리했어요.
네, 여기가 재료가 떨어지면 영업을 안 하는 곳인데 저희가 마지막 손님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맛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하나 놔드리면 되겠죠?
네. 여기는 딱새우, 딱새우가 들어있고 전복이 들어있고 꽃게도 이만큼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런 부산물도 들어있네요. 보통 제주도 해물뚝배기는 된장 베이스 비율이 높은데 여기는 된장을 많이 사용한 것 같진 않고, 그래서 국물이 그냥 가볍고 어, 깔끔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뭐 어떤 거 사려고?
몰라.
이거? 이거 뭔데?
크립토.
그립. 자, 여기는 우리가 묵게 된 제주도에 있는 숙소입니다. 여기 정원이 참 예뻐요. 우리 예서가 한번 소개해 줘 볼까요? 음, 들어가서. 자, 이쪽 옆에부터 한번 볼까요? 정원을 엄청 잘 꾸며주셨어요. 와, 이런 석상들도 많고 안쪽 보면 더 예쁜 것들이 많아요. 잔디밭이 넓게 깔려져 있고 예쁜 테이블도 있고 그네도 있네요. 그네 한번 타볼래요 해서?
아니요, 추워요.
추워요 지금. 지금 촬영이 아침에 하고 있는데 아침에 조금 춥습니다. 우와, 이렇게 아기자기한 장식들도 많이 있고 흰색 벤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 집에서 머물고 있어요. 이 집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아담하니 참 좋아요. 요 안에는 우리 네 명이 지금 묵고 있는데 어, 이용하기에는 불편한 점은 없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막 뒤로 넘어가려고 그러는 거야? 왜 웃었어요?
그냥.
그냥요? 뷰가 너무 멋져서요?
네.
네, 진짜? 아, 근데 정말 뷰가 좋아요, 그죠? 앞에 파도도 보이고 풍차도 보이고 하늘도 오늘 정말 맑네요. 뷰 맛집인 것 같아요. 와, 여기 우리가 머무는 숙소인데 강아지들이 있어요. 강아지들이 있어서 예서가 너무 좋아해요. 우와, 아장, 아장아장 걸어오고 있어요. 아장아장. 와, 엄마야. 귀여워요, 강아지?
네.
음.